다오야, 그거 모래는 사람한테 뿌리는 거 아니야. 알았지? 모래는 다오가 뽀로로 만드는 거야. 알았지? 뽀로로 다오 덤프트럭 갖고 한 바퀴 돌았어? 어디 갈라고, 다오? 어디로 갈라고? 출발해. 출발. 아빠 거 아니야? 꺾게, 꺾게, 꺾게. 그렇지. 꺾게, 꺾게. 아, 옆으로 걷는 거야? 꺾게 옆으로 걷는 거야? <laughs> 귀여워.
둘째 이름도 뭘로 하나?
아, 이름 정해야 되겠구나. 깨, 깨. 아, 아빠, 봐봐. 호이, 안녕. 앞에 조심해. 앞에 조심해, 앞에 조심해. 어, 누나도 온다, 누나도 온다. 천천히, 천천히. 어, 누나도 온다. 천천히, 천천히. 어, 누나도 오지? 어, 형아야, 형아. 이리 와. 천천히 와. 천천히, 천천히. 그치. 천천히, 천천히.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어, 물 조심해, 물 조심해. 물이 엄청 많아. 그치? 물이야, 물. 오리 있어, 오리? 오리 있어, 오리? 오리. 아오야, 엄마랑 오면, 어? 엄마랑 오면, 엄마랑 오면. 응. 아오야, 솜사탕 먹고 싶어? 엄마랑 오면 먹자. 얼마나 먹고 싶은데? 엄마랑 오면 먹자.
저건 형아 뻥.
두들겨봐, 더. 두들겨.
이거는 형아 거.
형아 거야.
형아 거. 승준이 아직 못하지.
해봐. 어, 드럼 치듯이 쳐봐. 뚱, 뚜둥, 뚜둥, 뚱, 뚱, 뚱. 뚜두둥. 뚱, 뚜둥 쳐봐. 뚜두둥 쳐봐.
해볼까? 오.